이웃끼리, 이웃끼리 친하게 지내세요. 이웃끼리. 아, 아. 어, 어, 기다려봐. 포켓몬 다이렉트를 일단 들어가 있어야겠다. 포켓몬. 아, 아직 이 분 남았습니다. 오케이, 이 분 남았어. 강연금. 아직 안 하지? 삼십 초. 아, 보쿠라와 못 참지. 아직 안 하지? 어! 마스구나. 아, 의논할 걸 그랬나? 아, 어쨌든 이겼어. 아, 저의 초이스는 강철의 연금술사였습니다. 우! 자, 랭킹을 보기 전에 봅시다. 오, 시작한다! 딱 맞춰왔어요. 편안. 아, 잠깐만. 나의 캠을 이렇게 놔야지. 오이, 오이! 사 세대 리메이크! 사 세대 리메이크 주세요. 사 세대 리메이크. 오! 다이아몬드 펄. 저의 인생작이자 포켓몬 첫 입덕작입니다. 다펄. 아, 그래도 포켓몬 참 오래 했다. 아, 포켓스페다. 그래도 다 언급해주는 거는 좋네. 아, 아카시아. 가슴이 웅장해진다. 아, 이 시국에 뭐 하시는 거죠? 아, 뭐 옛날 거겠지? 뭐. 아, 렉 뭐냐고. 아. 아. 당신의 손 안에 있다. 이십오 주년. 야, 진짜 포켓몬이 아이피가 지리긴 해요. 맞아요. 가슴이 웅장해진다.
皆さんこんばんは。
마스다!
株式会社ポケモン の石原です。
아, 아니네. 아, 이시하라씨. <laughs> 마스다는 다른 사람이었지?
本日しがつにじゅうしちにちはポケットモンスターシリーズ。
맞아. 죄송합니다, 이시다씨.
じめにニューポケモンスナップの最新情報をご紹介します。
아, 포켓몬 스냅. 아, 일단 포켓몬 스냅 정보 준다 합니다.
遊び 方をいっぽんの映像 にまとめましたのでご覧ください。
포켓몬 스냅. 이번에 포켓몬 스냅이라고 해서 옛날에 포켓몬의 사진을 찍는 그런 게임이 있었는데 그거의 최신 버전이 이번에 공개가 되어서 사람들이, 아는 사람들은 우와 포켓몬 스냅 하면서 기뻐했었죠.
ニューポケモンスナップの世界へようこ そ。ここはレンティル地方。君はこのネオワン号に乗ってジャングルや砂漠、果ては海の中などさまざまな場所で暮らすポケモンの生態を調査するんだ。
음, 그래픽 그래도 괜찮해 보인다. 그래서 왜 포켓몬 본편은 이렇게 안 내주시는 거죠?
もちろ ん一人じゃない。
<laughs> 아, 포켓몬 본편 이렇게 내달라고요.
レンティル地方 で研究している鏡博士や調査隊のリタ、フィルもサポートしてくれるから安心して くれ。
아, 아, 못 참네. 아, 이게 왜 외전이에요? 본편이 이렇게 나와야지.
さて、早速調査へ出か。
아. <laughs>
아니, 이 기술력을 소실에 넣었으면 얼마나 좋아?
珍 しい姿が撮れた な。いろんな様子を捉えてフォト。
그러게나 말입니다.
続いてはポケットモンスターシリーズについての情報をお知らせいたしま す。
헉! 포켓몬 시리즈의 정보를 알려준다 합니다.
こち らの映像をご覧くださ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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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리메이크 사 세대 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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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못 참아. 어! 맞는가? 맞는가? 어, 이, 이 효과음은, 이, 이 비주얼은 왔는가 드디어. 어이, 뭐, 어? 생각했던 거랑 약간 다르긴 한데 리메이크가 나오는 건가? 아, 이런 느낌으로 나오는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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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뭐, 뭔가, 뭐, 뭔, 뭔가, 뭐, 뭔가. 브릴리언트 다이아몬드랑 샤이닝 펄이라고 합니다. 올해 겨울에 동시 발매라고 하네요. 아, 음. 아, 기라티나도 나오나 본데? 아니, 기라티나를 또 낸다고? 아, 아닌가? 그거 아닌가? 포켓몬 시리즈는, 어, 뭐지?
それは新王地方がまだ大自然に包まれていたはるか昔の話。
어? 신호지방이 아직
村は往来する人 々でにぎわ い、
대자연에 둘러싸여 있었던 옛날 이야기라고 합니다.
山や海ではポケモンたちが生き生きと暮らしていた。
신호지방? 디피인데? 뭐지? 팽돌이다, 팽돌이. 팽돌이. 오! 뭐야? 어, 깜짝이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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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래픽은 뭐지? 뭐야, 이거?
오, 오, 오이, 오이? 오, 오이, 오이, 오이? 이, 이게 무슨 일이고? <laughs> 이게, 이게 무슨 일이고? 야생의 포, 아, 야생의, 야생의, 야생의 포켓몬이라 하니까 그냥 똑같은 말이잖아. 야숨 플러스 포켓몬? 약간 야숨 느낌 나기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도 이게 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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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니 근데 나올빼미가 있네? 최신작 애들도 있네? 뭐지? 프리퀄인가? 약간 좀 이런 것도 해보고 싶다는 시도상 해보는 약간 그런 게임인가? 아 뭐야, 누구지? 제르네아스인가? 아, 아! 아르세우스 형님! 살아계셨군요! 포켓몬 레전드 아르세우스? 이천이십이 년 초반부에 동시 발매라고 합니다.
本日は新王地方を舞台に繰り広げられるポケットモンスターシリーズの新たな作品をふたつ発表いたします。
오이 오이! 이게 본편이었냐고!
まずはじゅうごねんまえに任天堂ディーエスで発売されたポケッ トモンスターダイヤモンド、パールのリメイク作品、ポケットモンス ターブ リリアント ダイヤモンド、シャイニングパールのご紹介です。
아, 이런 식으로 내는구나. 근데 그래픽 차이가 좀 세게 난다. <laughs> 아니 근데 리메이크가 좀 더 그래픽이 좋아야 되는 거 아닌가? 왜 그리, 왜 리메이크가 별로고 저게 조, 더 좋지?
ポ ケッ トモンスターダイヤモンド・パールのリメイク作品、ポケッ トモンスター ブリリアント・ダイヤモンド・シャイニング・パールが任天堂スイッチに登場します。
외전작 같은 게? 아니 뭐 리, 리메이크 해주는 건 기쁜데 너무 어...
開発はポケモン ホームにも携わる株式会社イルカが担当し、ディレクターはイルカの上 田雄一、そしてダイヤモンド・ パールのディレ クター、株式会社ゲームフリークの 増田 純一のに名が務めます。
내가 생각했던 거는 소드, 적어도 소드 실드 정도의 그래픽이었는데 갑자기 조그매져가지고. 아니 근데 뭐, 음, 그럴 수 있긴 해요. 어, 그런 것도 저런 아기자기한 느낌일 수도 있긴 한데. 음.
舞台は多くの神話が語り継がれ、天眼山が中央にそびえる緑豊かな新王地方。
아, 이거는
街や道路などのフィールドは 原作のサイズ感が再現され、懐かしの場所をもう一度冒険することができます。
어, 음, 음, 뭐 나쁘진, 나쁘진 않은데,
主人公はナエトル、ヒコザル、ポッチャマの中から一匹を選んで 旅立ちます。
나쁘진 않은데 솔직히 아까 전에 아르세우스 안 나왔으면 갑분싸 될 뻔했습니다.
本作ではダイヤモンドパールに登場したポ ケモンたちと一緒に冒険を楽しむことができます。
<laughs> 그건 솔직히 맞는 것 같아요. 그건 솔직히 아르세우스가 나와서 그래도 아, 음, 나쁘지 않네 싶은 정도인데 아르세우스가 나와줘서.
新 王地方を旅したことがある人も、まだしていない人も、ダイヤモンドパールの物語は そのままに、任天堂スイッチで生まれ変わる新しい冒険の始まりを楽しみにしていてください。
근데 만약에 아르세우스가 안 나오고 이거 나오고 끝입니다. 앞으로 기대해주세요. 꾸벅 했으면은 이, 이러면서 좀 사람들 난리 났을 듯. 우리가 바랬던 건 이게 아니야 하면서 그랬을 듯.
いかがでしたでしょうか。ポケット モンスターブリリアントダイヤモンド、シャイニングパールは今年の冬に世界同時発売 の予定です。
어, 그래도 음, 네, 안녕하세요.
懐かしくも新しい新王地方の冒険にご期待くださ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続いてはポケモンレジェンズアルセウスをご紹介します。
아, 아르세우스. 아, 아르세우스 정보 푼다 합니다.
ポ ケモンレジェンズアルセウスはポケットモンスターシリーズの新しい挑戦です。
네. 아르세우스. 아, 새로운 조- 도전이라고 합니다.
これまで のシリーズの枠を超え、皆さんに新たな体験をお届けしたいと考え、現在株式会社ゲームフリークが開発を進めています。
포켓몬 시리즈에. 아, 게임 프리크가 개발을 진행하고 있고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는 작품이다 라고 합니다.
こちらを ご覧ください。
우리들이 그렇게 바라고 바랬던 포켓몬의 야, 야숨의 숨결이 플러스된 그 느낌이 드디어 나오는 건가?
ゲー ムの舞台は遠い昔 の新王地 方。
진짜 그게 실현만 되면은 레전드거든요, 말 그대로.
中央には天眼山がそびえ立っています。
야숨에 포켓몬이 끼얹어진다고?
ポケモンは過酷な自然 環境のもとありのままに過ごしており、皆さんのよく知る新王地方とは異なる生態系が広がっているよう です。
미친, 미친 거지. 저 뒤에 있는 거 대굴레오였었나?
この土地を調査するために各地から人が 訪れ、村はにぎわいを見せています。
귀엽네. 네, 복장이 닌자 같고 보니까 아예 세계관 자체가 옛날 이야기래요.
そしてこのさんびき、モクロー、ヒノアラシ、ミジュマル。
음,
とある博士がさまざまな地方で出会い、一緒にこの地へやってきた ようです。
옛날에도 얘들이 있긴 있었구나.
主人公は博士から最初のパートナーとして一匹を託され、冒険に出かけます。
어, 주인공 자체는 디자인은 그대로인 것 같은데 옷이 좀 바뀐 거고, 빛나는 근데 좀 이쁘다. 여기서도 이쁘네.
主人公は村を起点にさまざまなエリアへ出かけ、初めてのポケモン図鑑を作ります。
음. 아,
野生のポケモンはこの時代でもモンスターボールで捕まえることが できます。
근데 아, 포켓몬이 좀 움직이는 게 막 끊기는 것 같다?
また、仲間のポケモンと共にポ ケモンバトルに挑戦することも 可能です。
괜찮나? 개발 중이어서 그런 거겠지? 애가 움직이는 게 막 뚝뚝 끊기는데 괜찮나?
アクションとバトルを駆使してポケモンを捕獲し、図鑑完成を目指しま し ょう。
지금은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직 개발 중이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 것 같긴 해요.
そして今回のタイトルに冠されるのは幻のポケモンアルセウス。
음, 아르세우스.
世界のすべてを生み出したと言われるアルセウスはどのように冒険に関わってくるのでしょうか。
아르세우스가 이번 작의 메인 포켓몬이라고 합니다. 타이틀 포켓몬. 드디어 근데 아르세우스가 비춰지네?
アクションとアールピージーが融合した 新しい冒険 があなたを待っています。
아르세우스가 설정상으로는 우주를 창조해낸 그런 애잖아요. 세상을 창조해낸 애였었나? 그런 설, 그런 설정에 진짜 절대신인데 아르세우스가. 근데 여태까지 너무 비중이 없었었어, 아르세우스가.
ポケモンレジェンズアルセウスは来年初頭に世界同時発売の予定です。
그래가지고 아르세우스가 설정상으로는 되게 진짜 레전드이긴 한데 얘가 비춰주는 게 없으니까
懐かしさがよみがえ るポケットモンス ターブリリアントダイヤモンド、シャイニングパール、新たな挑戦であるポケモンレジェンズアルセウス、新王地方での全く異なるふたつの新しい冒険が始まるその時を楽しみにしていてください。
좀 허무했었는데, 어... 아, 그러면은 만약에 아르세우스 같은 게 적으로 나온다고 하면은 진짜 실제 사이즈로 엄청 커다란 아르-, 아르세우스가 내 눈앞에 막 펼쳐지고 막 이러는 걸까?
にじゅうごしゅうねんを 迎えたポケモンは、皆さんにさ ら に楽しんで いただけるように、さまざまな挑戦を続けていきます。
그런 거면 좀 두근거리긴 하는데. 음, 계속해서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ご視聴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 끝인 것 같네요. 음, 뭔가 아쉬운 듯 기대되는 듯한 그 사이사이에 있는 오묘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 뭔가 잠깐 채팅창 반응을 좀 볼까? 어, 메짜 이장 야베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고자이마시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시다. 그래도 반응은 꽤 좋은 것 같네요. 아르세우스가 좀 크긴 컸다. 다펄 리메이크만 그렇게 냈으면 욕 진짜 많이 먹었을 것 같은데 아르세우스가 좀 많이 센 것 같아요. 아르세우스가 확실히 좀 야숨 플러스 포켓몬 느낌이 좀 나는 것 같긴 해서 그게 실현만 된다면 잘 나올 것 같은데, 아, 그러네요. 뭔가 실망 반 만족 반인데 사 세대 리메이크 좀 아쉽긴 해요. 리메이크가 좀 아쉬워. 리메이크가 뭔가 리메이크라고 해도 약간은 좀 뭐 성의를 조금 넣어서 그나마 최신작이랑 좀 비슷하게 소드실드 정도의 그래픽은 넣어줘야 되지 않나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 적어도 그 뭐지? 레츠고 피카츄 이브이 정도만 돼도 그래도 사람 그래도 막 반응이 막 어? 어? 이렇게 되진 않았을 텐데 완전히 그냥 디에스 버전으로 나왔던 거를 약간 쓰리디로 바꾼 거 이상 그 이하도 아닌 느낌이어서 진짜 그냥 가, 그냥 그대로 가져오긴 좀 그러니까 약간 쓰리디 섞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만든 것 같아서 그게 좀 아쉬운데, 아르세우스가 희망인가? 아르세우스가 희망인가? 다펄 뭐 리메이크를 해주긴 하네요. 음, 해주긴 하는데 약간 아쉽다. 음, 약간 아쉽다. 좀 더 정보가 풀리긴, 풀리는 걸 봐보긴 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뭐 지금도 개발 중인 것도 있을지도 모르고 이제 막 공개된 거기도 하니까. 아, 릴리의 짱. 그래도 진짜 레전드만 본다. 레전드를 좀 봐야겠다. 음, 레전드를 좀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저 한 가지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그거 한번 해봐도 되나요? 어... 어... 음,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laughs> 마스다!
株式会社ポケ。